퀴어 문화축제를 앞두고 주한미국대사관의 성소수자 엘지비티큐를 상징하는 무지개 현수막이 걸렸다. 이는 오는 십삼일에서 이십이일 시청 앞 서울광장과 국가인권위원회 대한극장 등에서 열리는 퀴어문화축제에 지지와 연대를 보내는 의미다. 대사관은 지난해에 이어 무지개 현수막을 지난 칠일부터 깃발을 게시했다. 대사관 측은 팔일 트위터를 통해 성소수자 기본 권리 증진을 위해 노력하는 인권 시민사회 단체와 연대의 엘지비티아이 프라이드 배너를 걸게 돼 의미있게 생각한다는 소식을 알렸다. 엘지비티아이는 각각 레즈비언, 게이, 바이섹슈얼, 양성애자, 트랜스젠더, 인터섹스의 줄임말로 성적 소수자를 상징하는 말이다. 미국 대사관은 미국 연방대법원이 동성결혼을 합법화한 이천십오 년부터 퀴어 문화축제의 부스 행사에도 참가하고 있다. 전임 마크 리 허트 주한미국 대사는 이천십오 년 직접 축제에 참가했다. 올해 서울 퀴어 문화 축제는 십삼 일 개막한다. 십사 일에는 서울광장에서 출발하는 퀴어 퍼레이드 도심 행진을 벌일 예정이다. 서울 퀴어 문화축제는 지난 이천 년대 항로에서 개최된 이래 이미 십팔 번이나 이어졌지만 본격 문제가 된 것은 지난 이천십사 년 서울 신촌에서 열린 축제부터다. 지난해 칠월 십오일 서울광장에서 열린 퀴어 축제에서는 반, 나체 차림의 참가자들이 각종 성적 퍼포먼스를 벌이고 부스 곳곳에서는 남녀 생식기를 본뜬 성인 물품을 판매하기도 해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다. 강명진 퀴어문화축제 조직위원장은 평등한 권리 보장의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말만 반복 중인 문재인 정부의 모습을 봤다. 변화를 멈출 수 없기에 퀴어문화축제는 계속돼야 한다. 고 올해 축제를 소개했다. 한영애 기자 에이치 에이 엔 점 와이 오 유 엔 지 에이치 와이 이 골뱅이 제이 오 엔 지 에이 엔 지 점 씨.